에너지가 E0인 photon이 정지해 있는 자유전자와 상호작용합니다. 이런 상호작용 이후에 photon과 자유전자는 photon이 진행하는 방향에 대해서 똑같은 각 시타로 아래 위로 산란됩니다. 그렇다면 산란각 시타, 그리고 상호작용 이후에 photon의 에너지와 운동량, 그리고 자유전자의 운동에너지, 운동량 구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호작용 전에 photon의 운동량이 P0 파장이 람다 0, 상호작용한 이후에 photon의 운동량 P prime 파장이 람다 prime, 상호작용한 이후에 자유전자의 운동량이 P라고 했습니다. 상호작용한 이후에 photon과 자유전자는 XY 평면상에서 움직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호작용한 이후에 photon의 이러한 운동량은 이런 X 성분과 이런 Y 성분 두 개를 분해할 수가 있죠. 이 각이 시타면 이 각도 시타죠. 이 화살표의 길이가 P'이라면 이 화살표의 길이 P' 코사인 시타, 이 화살표의 길이 P' 사인 시타죠. 비슷하게 상호작용한 이후에 자유전자의 이러한 운동량은 이런 X 성분과 이런 Y 성분 두 개를 분해할 수가 있죠. 이 각이 시타면 이 각도 시타죠. 이 화살표의 길이가 PE라면 이 화살표의 길이 PE 코사인 시타, 이 화살표의 길이 PE 사인 시타죠. photon과 자유전자의 이러한 상호작용에서 상호작용 전과 후에 운동량 보존돼야 되죠. 이 말은 상호작용 전과 후에 운동량의 X성분 같아야 하고 운동량의 Y성분도 같아야 한다는 걸 뜻하죠. 먼저 운동량의 X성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호작용 전에 X방향으로 움직이는 건 photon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호작용 전에 운동량의 X성분은 photon이 갖는 운동량 P0가 다죠. 이제 상호작용한 이유 보겠습니다. 먼저 이 화살표의 길이는 P' 코사인 시타고 플러스 X 방향이죠. 그 다음에 이 화살표의 길이는 PE 코사인 시타고 플러스 X 방향입니다. 이렇게 같아야 됩니다. photon의 운동량 P는 플랑크 상수를 파장으로 나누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P0를 람다 제로분의 플랑크 상수로 P'을 람다 prime분의 플랑크 상수로 바꾸겠습니다. 이제 운동량의 Y 성분 보겠습니다. 상호작용 전에 Y 방향으로 움직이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호작용 전에 운동량의 Y 성분 0이죠. 이제 상호작용한 이유 보겠습니다. 먼저 이 화살표의 길이는 P prime 사인 시타고 플러스 Y 방향이죠. 그 다음에 이 화살표의 길이는 PE 사인 시타고 마이너스 Y 방향입니다. 이렇게 같아야 되죠. P prime을 람다 prime분의 플랑크 상수로 바꾸고 이 녀석을 좌변으로 옮겨버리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공통으로 포함되어 있는 사인 시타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상호작용한 이후에 자유전자가 갖게 되는 운동량의 크기는 문제의 상황에서는 람다 prime분의 플랑크 상수와 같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상황에서 상호작용한 이후에 자유전자의 운동량의 크기는 photon의 운동량의 크기와 같게 된다는 걸 뜻하죠. 여기 있는 PE에 람다 prime분의 플랑크 상수 대입하겠습니다. 이 녀석과 이 녀석이 같아지게 되죠. 이렇게 되거든요. 플랑크 상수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람다 prime을 여기에 람다 제로를 여기 곱해버리게 되면 람다 prime이 2 람다 제로 코사인 시타가 됩니다. photon과 자유전자의 상호작용에서 상호작용한 이후에 photon의 산란각이 시타일 때 상호작용 전과 후에 photon의 파장의 변화량을 운동량 보존 법칙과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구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ME가 자유전자의 질량이죠. C가 광속입니다. 람다 제로 우변으로 옮겨버리겠습니다. 그러면 람다 prime 이렇게 됩니다. 근데 람다 prime이 이미 이렇게 된 거 알고 있거든요. 이 녀석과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같아야 됩니다. 여기서 이 녀석을 조작하겠습니다. 분모와 분자에 광속 곱해버리겠습니다. 그러면 분모는 광속의 제곱이 되게 될 거고 분자는 광속 C 곱해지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양변을 람다 제로로 나눠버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photon의 에너지는 photon의 운동량에 광속 곱하면 됩니다. 근데 photon의 운동량이 람다분의 플랑크 상수라고 했기 때문에 photon의 에너지를 람다분의 HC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람다 제로분의 HC가 있습니다. 이 녀석이 상호작용 전에 photon의 에너지 E0죠. 이 녀석을 전개합니다. 그런 다음에 코사인이 포함되어 있는 항을 좌변으로 옮겨서 코사인 시타로 묶어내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변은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코사인 시타 구해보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분모와 분자의 MEC 제곱 곱해버리면 코사인 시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구하려고 하는 산란각 시타를 아크 코사인 이렇게 표기할 수 있겠죠. 이제는 상호작용한 이후에 photon의 에너지와 운동량, 자유전자의 운동에너지, 운동량 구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photon의 에너지는 photon의 운동량에 광속 곱하면 되거든요. photon의 운동량은 람다분의 플랑크 상수죠. 그렇기 때문에 photon의 에너지를 람다분의 HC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호작용한 후에 photon의 에너지 E prime을 람다 prime분의 HC로 쓸 수 있고 람다 prime이 앞서 2 람다 제로 코사인 시타라고 했었죠. 여기에 람다 제로분의 HC가 있습니다. 상호작용 전에 photon의 에너지 E0죠. 그리고 코사인 시타가 이렇게 된다고 했거든요. 정리하게 되면 상호작용한 이후에 photon의 에너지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상호작용한 이후에 photon의 운동량 P'은 E'을 광속으로 나눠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겠죠. 상호작용한 이후에 자유전자의 운동에너지는 상호작용 전에 photon이 갖고 있던 에너지에서 상호작용한 이후에 photon 에너지 E prime 빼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될 거고, E 제로를 묶어내면 이렇게 되고, 대괄호를 정리하게 되면 상호작용한 이후에 자유전자의 운동에너지가 이렇게 되게 되고, 그리고 앞에서 어떤 사실을 이미 알고 있냐면 상호작용한 이후에 자유전자의 운동량의 크기와 photon의 운동량의 크기가 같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PE가 이 녀석과 같아야 되겠죠.